영상 고정 댓글 또는 더보기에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할인 쿠폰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결제할 때 통화 기준은 달러로 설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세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 오늘의 제품 리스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똑똑한 가성비 지능형 로봇 청소기입니다. 라이다 내비게이션을 사용한 멀티 채널 센서와 스마트 알고리즘으로 경로를 계산하여 어느 부분도 놓치지 않고 청소가 가능합니다. 이천칠백 피에이의 강한 흡입력으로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하고 쓸기와 흡입 그리고 물걸레질까지 쓰리 인 원 시스템으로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인데요. 장애물을 부드럽게 피하는 움직임과 자동 먼지 비움 기능까지 제공되기 때문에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스마트하게 알아서 청소를 반복합니다. 게다가 자동 충전 기능까지 지원되어 배터리가 부족하면 충전 스테이션으로 돌아가서 충전하고 다시 청소를 재개하는 똑똑함도 장점입니다. 앱 연결을 통해서 완전 자동화가 가능하고 한 달 정도는 따로 신경 쓰지 않더라도 알아서 척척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삶의 질을 급격히 상승시켜주는 아이템이라 집들이나 결혼 선물로도 제격이겠네요. 현재 무료 배송에 칠 일 배송인 제품이기 때문에 구매 시 비교적 빠르게 제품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급 향수입니다. 무엇보다 선물하기 좋은 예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 차량이 있으신 분에게는 부담없이 가볍게 선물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패키지 구성은 향수와 선물 상자, 그리고 선물 가방과 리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향기 종류는 총 네 가지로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거나 어떤 향인지 짐작가지 않으신다면 여러 개를 구매하신 후 두고두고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만 사천 원 내외로 구매 가능한 고급 브랜드 향수라 가성비가 좋고 전반적으로 향이 좋으면서 고급스럽다는 긍정적인 구매 리뷰가 많은 선물용으로 특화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오 일 배송에 무료 배송 중인 제품이니 선물하신다면 구매 일정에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만약 드론이 없는 분에게 누군가 드론을 선물해준다면 예상치 못한 즐거운 선물이 되지 않을까요? 가격대가 부담스럽지 않아서 가볍게 누군가에게 선물하거나 일상이 지루한 나 자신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은 가성비 드론입니다. 타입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칠만 원대 이하로 형성된 제품으로 취미로 영상 촬영이나 입문용으로 갖고 놀기 좋은 드론인데요. 경로 비행이나 고도 유지 그리고 제스처 촬영과 같은 촬영용 드론의 기본적인 기능들은 모두 제공되며 장애물 회피 기능으로 똑똑하게 장애물과 충돌하지 않고 회피합니다.
오십 배 줌까지 지원되며 배터리 부족 시엔 알람으로 알려줘서 배터리 상태를 빠르게 파악해 대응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접었을 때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몸체 길이에 펼쳤을 때는 최대 삼십 센티미터에 조금 못 미치는 정도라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습니다. 이천 개 이상 판매된 무료 배송 중인 제품으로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국가에서 구매한 인기 드론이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작지만 어디든 거침없이 질주하는 사륜 파워 알씨카입니다. 오프로드에 특화된 알씨카로 불편한 길도 막힘없이 뚫고 지나가는 녀석인데요. 계단이나 산 또는 풀숲 등 다양한 환경에서 운전해보는 재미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진짜 스페어 타이어까지 갖추고 있어서 실제 오프로드카를 작게 구현했다고 봐도 좋을 제품인데요. 가격대는 최소 만 구천 원 후반대부터 구매하실 수 있는 가성비가 매력적인 아이템으로 아이들에게 선물하기에도 딱 좋은 장난감입니다. 크기는 가로 이십칠 센티미터, 세로 십육 센티미터, 높이 십오 센티미터로 장난감이지만 사이즈가 너무 작지는 않아서 더 좋습니다. 게다가 카메라를 달아서 촬영해본다면 굉장히 리얼하고 재미있는 영상들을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촬영 좋아하시는 분들께 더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네요. 이천 개 이상 판매되었으며 무료 오 일 배송 중인 제품이고 조종기 배터리의 경우 더블 에이 건전지를 따로 구매하셔야 하니 제품 구매 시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
아이들에게 선물하기 좋은 즉석 프린트 카메라입니다. 촬영하여 프린트한 다음 바로 그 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열전사 인쇄 방식으로 잉크가 따로 없이 일 초 만에 프린트 가능합니다. 열네 개의 다양한 언어와 천팔십 피 에이치디 화질의 비디오를 지원하며 천 암페어의 배터리 용량과 아이들이 쉽게 들 수 있는 초미니 사이즈라 야외로 장시간 휴대하기에도 좋습니다. 특히 흑백이나 다양한 컬러의 스케치 사진을 찍은 후에 낙서를 하거나 그림 연습용으로 활용하기에도 좋네요. 거기에다 네 가지의 내장형 게임이 있어서 킬링타임용 게임기 역할도 가능합니다. 아이들의 생일 선물로 굉장히 좋아했다는 긍정 후기가 많은 귀여운 카메라입니다.
여섯 번째.
웨딩이나 파티에 특화된 꽃 화환 테이블 장식입니다. 화환 장식의 경우 따로 업체를 통해 꾸미거나 한다면 비용이 굉장히 비싼 품목 중 하나인데요. 이 제품은 특별한 날 셀프 장식으로 화려함을 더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라 선물하거나 장식하기에 좋습니다. 무게는 육백 그램 정도로 무겁지 않고 인공 장미 덩굴이지만 인공 같지 않은 아름다움이 특징인데요. 꼭 파티 용도가 아니더라도 공간 대여나 카페 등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고 집안에 장식해둔다면 전체적으로 집안 느낌을 화사하게 만들 수 있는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있겠네요. 삼만 원대의 가격대로 특별한 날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